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연비 효율성과 정숙함, 거기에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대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저렴한 금액대의 잔고장과 내구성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죠. 바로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0 LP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 끝판왕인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LPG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어 연비 효율성도 너무나 좋지만 거기에 정숙함까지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삼성 차량이라고 하면 잔고장과 누유없기로 유명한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가성비 넘치는 대형 LPG 차량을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820만원, 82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SM7 노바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0 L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94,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지만 웅장함의 끝판왕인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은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르노 삼성 차량만의 장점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LPG 가스통이 도넛형으로 되어 있어 넓은 실내 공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르노 삼성 SM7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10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국산 대형 LPG, 거기에 정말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좋은 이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약 94,000km 정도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TCS 미끄럼 방지 버튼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M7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0 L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94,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 올릴 때마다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820만원, 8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